싸우세요.
이가 어떻게
아, 그만 싸우세요. 그만들.
아이씨!
일단 제 문부터 먼저 말씀해주세요.
네가 내가 어떻게 했어? 이씨!
그만들 싸우세요. 자, 먼저 새 목화 장수부터 억울한 점을 말해주세요.
전 억울해요.
이유를 말해보세요.
얘가 제가 모은 목화를 다 태워버렸어요. 그냥 얘가 목화값을 다 물어내야 됩니다.
네, 이제 비측 입장 한번 말해보세요.
저는 그냥 고양이 다리가 다쳐서 산초기를 바르고 뿌리네. 그게 재미가!
지금부터 네, 말해보세요.
궁금한 게 있습니다. 산초기름을 안 하고 휘발유를 하면 되는데 왜 꼭 산초기름을 했을까요?
비발레 뜨거워!
괜찮아!
그럼 겨울에 눌렀어야지!
괜찮아!
왜 겨울에 안 타고?
왜?
네, 이제부터 목합 사건의 판결을 내리겠습니다.
네.
이 비측 입장이 고양이 다리가 다쳐서 산초기름을 발라줬죠?
네.
그러니 다친 다리는 못 쓰겠죠?
예.
그러니까 그 고양이가 그 다친 다리를 빼고 제 다리로 엄청 힘껏 달려서 광속으로 들어갔겠죠?
예, 그렇습니다.
그렇습니다.
그래서 새 목화 장수가 잘못했습니다.
억울해.
왜냐하면 새 다리를 맡았기 때문입니다. 새 목화 장수가. 그러니 새 목화 장수가 물어내야 합니다.